얘들 안녕? 내가 오늘 세 번째 영어 교실이야. 첫 번째, 두 번째를 못 본 친구들에게는 일단 빨리 보고 와.
아, 그래.
일단 여기.
오늘 learning point에서 my try it 했고요. Look 했어요.
네.
보면서 chant라고 나와요.
Cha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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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ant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이겨라, 이겨라 반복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cup, cup, cup 이것도 chant예요.
Chant. 네. 네.
Chant 하는데 자, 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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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ding pen, rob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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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ll, ball, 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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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g, bag, bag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play together 같이 놀아요 라고 나왔어요.
네.
여기에 보면 부채 모양이 나왔는데 친구들이 뭐라고 했을까요? Folding pen일까요? Hat일까요?
Folding pen.
Yeah, folding pen이 영어로는 부채를 뜻하는 거고요.
네.
그리고 포인트 체크해서 답을 얘기해 보고요. My plan을 한번 얘기해 봅시다.
네.
여기까지.
네. 오땡율 TV였고요. 자, 곧 내일.
안녕!